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 퀸 냄비로 만든 레드벨벳 카스테라. 박력분 칠십 그램, 홍국 쌀가루 십이 그램, 코코아 파우더 사 그램, 계란 세 개, 꿀 삼십 그램, 레몬즙 일 테이블스푼, 설탕 육십 그램, 포도씨유 삼십 그램 준비. 중팬에 종이 호일을 깔아서 준비해 주세요. 홍국 쌀가루와 박력분, 코코아 파우더는 혼합해서 체질 이 회 해주세요. 계란은 흰자와 노른자로 분리해주세요. 머랭치기 볼에 흰자를 넣고 믹싱을 해주세요. 거품이 나기 시작하면 설탕을 세 번에 나눠 넣으며 믹싱을 해서 단단한 머랭을 만들어주세요. 거품기로 머랭을 들어 올렸을 때 머랭 끝이 휘어지면 머랭 완성입니다. 다른 볼에 노른자, 꿀, 레몬즙, 포도씨유를 넣고 믹싱을 해주세요. 노른자 반죽에 머랭 삼분의 일을 넣고 가볍게 섞어주세요. 체질한 가루를 넣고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섞어주세요. 남은 머랭을 두 번에 나눠 넣으며 가볍게 섞어주세요. 준비한 중팬에 반죽을 붓고 윗면을 평탄하게 해주세요. 뚜껑을 덮고 인덕션 팬 요리 백육십 도 이십오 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. 굽기가 끝나면 식힘망에 식혀주세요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